안녕하세요, 강유입니다. 자, 오늘은 드디어 드디어 최종 합체인 다간 그레이트 다간 지에스를 한번 볼 건데요. 자, 그러면 가시죠. 일단 일단 다간은 여기 놓고 카옹을 일단 일단 카옹의 무기인 G 버스터를 일단 떼주, 떼주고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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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옹의 몸통을, 그리고 카옹의 여기 이, 이 사전 모드일 때 다이아 뒤에 접어둔 부분을 떼주고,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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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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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여기 있는 상체랑 하체 부분을 떼줍니다. 그리고 G 버드를 떼주고, 일단 상체는 분리가 다 됐고, 그리고 하체 하체는 어 그냥 떼주시면 됩니다. 어 여기도 떼요. 야, 그리고 이 일단 카옹의 다리 부분, 카옹의 다리 부분을 일단 여기 앞에 있는 부분을 앞으로 가져온 다음에 밑으로 내려준다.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이거를 살짝 그리고, 그리고 이 발 부분을 이렇게 앞으로 꺾어준다. 반대편도 마찬가지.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이 부분, 이 부분을 여기 끼워준다. 아니, 아니구나. 아, 맞구나. 음. 반대편도 마찬가지. 이제 이제 선체 부분, 선체 부분을 이렇게 한 다음에 앞으로 가져와 준다. 그리고 돌려준다. 이러면 그리고 얼굴을 가리게 이렇게 올려준다. 그리고 주먹, 그리고 여기는 주먹을 올, 그리고 여기는 주먹을 올려준다. 그리고 팔꿈치도 올려준다. 이러면 이러면 카옹의 하체 준비 끝! 다간! 다간도 어디? 다간은 어, 요. 다간은 여기는 레이저를 떼준다. 그리고 여기, 그리고 이 뿔 부분, 그리고 여기 뿔 부분을 떼준다. 그리고 자, 그리고 이거 목을 돌려준다. 자, 이러면 이거는 하체 준비 끝이 아니네. 자, 여기 있는 부분을 이렇게 당겨준다. 반대편도 마찬가지. 네, 나중에 하체하겠습니다. 음. 자, 이제 하체. 뭔가 반대로 한 것 같다. 반대로네. 거든 구멍 한 입에 떠먹은 덤불로 뛰어나오매 아이와 가져왔다. 해다가 오징어가 한 가지 두개 얌얌 먹고 나서는 닭이 날아다닌다. 아, 맞다. 이거 여기 핀이랑 여, 여기랑 으 끄떡 해주고, 자, 그리고 자, 그리고 어, 돌려줘 니다. 이걸 왜 앞에 왜 돌려야 될까? 그리고 그리고 카옹의 이 다리 부분을 붙여주면 카옹의 아니 다간 지에스의 하체 부분 완성. 그리고 상체 부분 부셔졌네.
네, 살짝 들리는 거 저희 동생이 유튜브 보고 있습니다. 끼리끼리똥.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 만화 속에서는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합체하잖아요. 하지만 저의 방법은 다릅니다. 바로 이 구슬에 끼워 넣는 거죠. 음, 음. 맞대요. 맞대요. 다간이. 제가 다시 조립 중. 둥둥둥 깨레 깨레 덤 깨레 깨레 덤 호에 깨레 깨레 덤 깨레 덤 띠니 깨레 깨레 덤 깨레 덤 깨레 오에 깨레 깨레 덤 깨레 덤 라라라 깨레 레로 레로 합체! 아직 안 된대. 안 돼! 다 부셔졌네! 다시 붙이면 되지만. 아, 내구 상배도 안 돼. 어때야, 어때야, 둥둥둥, 되고 있지? 왜 되고 있네? 음.
하고 그리고 여기 고쳐질 거 여기 붙이고 이걸 붙이고 다시 잠깐만. 그리고 오 레이저 부분, 어 레이저 부분 한 개가 어디지? 아, 떨어지면서 잃어버렸나? 하, 떨어지면서 잃어버리면 안 되는데. 그냥 이거 그냥 이거 나눠가지고 이러, 이렇게 하지. 음, 예, 지지입니다. 음, 그리고 이건 이거 이걸 가려 이거 이거 가려주세요. 원래는 그 여기 뒤에 놓는 건데 어 잃어버려가지고. 그리고 그리고 무기를 든 사세에 서야 되는데
누구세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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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시기야. 또 강아지야.
이렇게 저희 엄마였습니다. 어, 사이 좋긴 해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하고 이걸 음. 이렇게 포즈 취해준 다음에 이걸 마지막으로 얼굴에 달아주면 완성! 다간! 잠깐만. 완성! 다간 엑소입니다. 자, 굉장히 멋지죠? 자, 이거 그 관절은 못 보여드릴 것 같은데 이거 다간이랑 좀 비슷해요. 아니, 똑같아요. 그러니까 음, 잠깐만. 자, 그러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